저희 연구실은 임베디드 프로세서 및 지능형 컴퓨팅, 줄여서 EPIC Lab이라고 이름을 붙인 연구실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임베디드 프로세서라고 불리우는 작은 그런 컴퓨팅 플랫폼 위에 다양한 신호 처리 알고리즘들을 이제 올려서 구동시키는 과정에서 어떻게 하면은 이제 연산의 효율이나 아니면 에너지 소비를 더 개선할 수 있을까, 이런 관점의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스마트폰 안에 수많은 반도체 칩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이 프로그램들을 구동시키는 데 관련되어 있는 컴퓨팅 시스템이 아주 작은 칩의 핵심 코어 부품으로 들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알고리즘 레벨부터 하드웨어 칩 설계까지를 이제 상호 보완적으로 최적화하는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진 같은 거 찍는다고 했을 때 노이즈가 주변에 많이 존재할 수 있을 텐데, 그런 노이즈가 있는 환경에서도 우리가 아주 간단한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 인공지능 task를 수행할 수 있는 그런 류의 연구들을 한동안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과정에서 단순하게 알고리즘만 개발하는 게 아니라 그거를 위한 하드웨어 가속기 칩까지 설계를 해서 최근에 조금 좋은 성과들을 얻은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작은 어떤 전력 소비만 가지고서도 많이 깨진 데이터들을 다 복구해내는 류의 작업들을 필수적으로 이제 현대 시스템들이 다 가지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상당히 세계적으로 경쟁력 있는 알고리즘 레벨 그리고 하드웨어 설계 레벨의 이 솔루션들을 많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알고리즘도 연구를 하고 실제 이걸 하드웨어로 구현하고, 단순히 근데 어떤 플랫폼을 사용하는 입장으로 구현하는 게 아니라 이 컴퓨팅 플랫폼을 반도체 칩으로 실제 설계를 해서 없는 것을 만들어내는, 즉 어떤 주요 알고리즘을 위한 최적화된 어떤 솔루션을 우리가 이 소프트웨어 레벨부터 하드웨어 레벨까지를 함께 고려해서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이 사람들이 그동안은 당연히 안 될 거라고 생각했던 일들이 실제 생활 속에 녹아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저희 연구의 어떤 궁극적인 의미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